40대가 지금은 절반의 절망 세대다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. 40대가 가지고 있는 아직 남아있는 엄청난 젊음의 열정도 있고, 40대가 가지고 있는 승진에 대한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, 내가 가족을 유지하고 내 가족을 지켜나가는 과정에서 역할도 굉장히 비대하고요. 내게 남아있는 이 수많은 세월들을 그냥 허투루 보내고는 싶지 않은, 그래서 제2의 도약, 제3의 꿈을 꾸는 시기가 이 40대잖아요. X세대의 일부하고 M세대가 딱 끼어 있어요. M세대가 굉장히 전 독특한 세대이자 의미를 부여해야 될 세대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M세대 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요 세대 부모 세대들부터 꽤 잘 살아요. 경제적인 1차, 2차, 3차, 4차, 5차에 걸친 경제개발 구도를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쭉 끌어올린 견인한 세대들이 그 부모 세대입니다. 아주 가난했던 시대를 이제 딱 넘어선 첫 번째 세대예요. 자기만의 독방을 갖기 시작한 첫 세대고요. 엄마 아버지들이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브랜드를 입히기 시작한 첫 번째 세대라서 나이키를 아는 세대예요. 옛날에 스펙스였다. 근데 이게 프로스펙스로 넘어가고 나이키가 나오면서 나중에 돈이 조금 부족하면 이게 나이스로 가고 막 그랬던 거 아니겠습니까?